병원에 갔더니 엑스레이를 찍었어요. 엑스레이를 찍고 사 번, 오 번 디스크가 안 좋은 것 같다. 근데 검사를 했더니 삼 번, 사 번이 안 좋은 경우도 있고 오 번, 육 번이 안 좋은 경우도 있거든요. 병원에서는 사 번, 오 번이 안 좋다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. 그거는 찍은 거예요. <laughs> 왜냐? 대부분 사 번, 오 번이 안 좋으니까. 얼추 가서 그냥 사 번, 오 번 안 좋다고 얘기하면 무조건 맞춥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기침하면 뭐라고 그래요? 너 감기 걸렸냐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감기가 제일 많으니까. 사 번, 오 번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오 번, 육 번인 것 같은데? 이러면은 구십오 퍼센트 맞춥니다. 엑스레이에서의 모양을 가지고 사 번, 오 번이 안 좋다는 거를 백 퍼센트 알기는 어렵습니다. 디스크는 말랑말랑한 구조이기 때문에 엑스레이가 투과가 되기 때문에 찢어졌는지 터졌는지 변성이 왔는지 모릅니다. 대신 이제 디스크가 많이 닳게 되면 디스크의 높이가 좀 낮아지거든요. 사 번, 오 번의 디스크의 높이가 좀 낮아진 게 있다라고 하면 저 부위가 약해졌구나까지는 엑스레이상에서 얻을 수가 있어요. 근데 막상 검사를 했더니 삼 번, 사 번 디스크가 터진 경우라든지 오 번, 육 번 디스크가 터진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